그 베트남에서의 사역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때마다 하나님의 계속 그걸 뭐랄까요? 무엇을 했는가에 대한 부분보다도 그게 어떤 심정과 마음과 태도를 가지고 하게 하셨는가에 대해서 계속 묵상하거든요. 뭐 미션하는 하나의 어떤 방법의 툴에 불과하지만 그 일에 대한 중요한 마음들이 이제 어떤 것인지 좀 나누겠습니다. 저는 본래 한국에서 한 10여 년 정도 예배에 관련된 사역을 하다가 예배 가운데 열방의 예배에 대한 관심을 갖고 또 모든 민족이 주님을 예배하는 것에 대한 꿈을 가지고 이제 베트남에 와서 살면서 근데 이제 한국에 가졌던 마음과 현장에 이렇게 나오면 전혀 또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늘 또 베트남은 이제 100년의 역사를 갖고 있지만 아직 사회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선교가 자유롭지 않은 곳이었었습니다. 물론 또 그 자유롭지 않은 그 지역에 대한 매력 때문에 또 베트남 들어가기도 했었는데 그 한 1년, 2년 정도는 계속 고민하면서 어떤 현장 사역, 그래서 그 선교사가 처음에 들어서 막 부푼 꿈을 가지고 갔다가 청바지 물 빠지는 시간을 함께 보내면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현장의 필요가 무엇인지 그 필요에 따라 내가 어떻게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인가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면서 몇 가지를 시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한 번은 제가 좀 먼저 오신 분들 늘 이렇게 밥 사고 그분들한테 귀동냥하면서 선교지 상황을 얘기 들으면서 이런 질문을 했어요. 이런 게 가능할까요? 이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뭐 이런 질문이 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한번 해보세요. 해보셔서 그냥 되는 일이면 쭉 하시고 안 되면 조금 기다리세요. 그게 저에게 아주 자유롭게 누가 어떤 사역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제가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좋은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한 4년 정도를 지났을 땐가 늘 이제 선교사가 그 땅에 가면 내가 뭐 하고 있는 사람인지 스스로 증명하기보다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포지션이라고 할까, 이 땅에서 내 역할을 정체성에 대한 확인이 있어야 그 일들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내가 해본 일이 몇 가지 몇 가지 했는데 이걸 총토로 한번 설명해 보다 보니까 아, 나는 한국의 그런 문화 사역들을 창의적 접근 지역에 어떤 전략적인 그 접근으로 시도한 케이스, 시도라는 말, 저는 아직 결과를 그렇게 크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시도하는 과정들 속에서 새로운 일들을 보았는데 그게 바로 문화 사역 혹은 문화 선교. 그래서 요즘은 제가 그것을 이제 문화 예술 선교라는 타이틀로, 사실은 문화, 선교사님 아시겠지만 문화 선교라는 표현을 선교지에 쓰는 것은 조금 적합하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한국에는 문화예술이라고 하는 그 영역 자체가 활성화돼 있고, 이제 이거는 크리스찬이든 아니든 공유할 수 있는 표현이기 때문에 아, 이 표현이 더 적절하겠다. 물론 이제 아트 미션이라는 표현을 쓰긴 했는데 아트 미션은 좀 너무 전문적인 사람들만을 위한 한 부분 같아 보이고, 네, 문화의 대중성과 예술이라고 하는 이 전문성을 잘 이렇게 효과적으로 협업을 한다면 좋은 사역들의 툴이 나오겠구나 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런 사역이 어떻게 가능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저는 1980년대부터 90년대, 2000년대에 그 한국 교회의 문화적 자산을 그대로 그 몸에 그냥 갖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또 그것이 제게 익숙한, 아마 지금 20대, 30대들이 그 몸에 그냥 익숙해져 있는 이 미디어나 영상이 아마 그런 것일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음악이라든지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너무 익숙했고, 아, 이런 한국의 문화 사역을 어떻게 현장에서 할 것인가가 너무 자연스럽고 고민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또 한 가지의 이 일의 시작은 한국의 문화 사역이 탁월해서 뭔가를 만들기보다는 현장에 가니까 필요한 거예요. 제가 처음 갔을 때 단기 선교를 한 10번은 갔었는데 그 부활절 예배를 연합으로 드리더라고요. 베트남에서, 사회주의 국가에서. 그리고 그때 많은 사람들이 성가대복을 입고 무대를 안에서 어떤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걸 보면서 저는 한국의 문화 사역에 눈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아, 어떤 부분들을 조금 도와드리면 베트남 교회의 파트너가 되겠구나, 이런 자연스러운 마음을 갖게 되면서 저의 베트남에서의 문화 사역의 시작은 한국에서 제가 경험한 바, 그리고 베트남에 오니 이제 그런 사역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열려진 것이 저의 출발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한 일은 뭐냐면요, 죽임당하신 어린 양이라고 하는 뮤지컬을 혹시 아십니까? 한국 교회 대부분 아시고, 그것이 이제 거의 한 15개 나라로 번역이 되고 또 그 컨텐츠를 가지고 사역들이 많이 일어났습니다. 베트남에도 그것이 첫 번째 시작이었고, 그 컨텐츠를 베트남화시키고 그 베트남에 베트남 친구들이 모여서 댄스를 하고 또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것이 첫 출발이었고, 근데 그게 또 잘 뭔지는 몰랐어요. 근데 한 몇 해를 지나다가 한번 음반을 하나 듣게 됐는데, 한국에서 피아노 and 보컬이라고 하는 재즈풍의 피아노 한 대에 그 안에 있는 고백이 너무 구구절절하게 귀에 들려오는 거예요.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이 MR을 가져다가 베트남의 크리스찬 가수들이 있는데 그 친구들에게 이 노래를 부르게 하면 어떨까?
전 그 일을 시작으로 베트남 선교 1년 차에 베트남 교회 그 찬양 사역자들과 깊은 관계를 갖게 되고 그 이후 굉장히 많은 컨텐츠를 만들게 되면서 아주 쉽게 그들과 함께 현지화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되면서 앨범을 하나 만들기 시작하고 또 두 번째 만들기 시작하고 그러면서 제가 어떤 앨범을 만드는 것에 전문인은 아닙니다. 또 음악을 전공한 사람도 아닙니다. 방법을 알았을 뿐이죠. 가장 좋았던 것은 어떻게 하면 좀 더 파워풀한 그 복음이 담겨있는 컨텐츠를 만들까 고민하는 중에 먼저 떠오른 것이 크리스마스 앨범이었습니다. 크리스마스 앨범에 한국에 굉장히 좋은 앨범이 많았고 몇 가지 피아노 앨범, 또 가야금 앨범, 나중에 힙합 앨범까지 그것을 이제 전달받아서 그 MR에다가 베트남에 있는 가수들을 집어넣고 노래하게 하고 녹음하게 해서 다시 베트남어에서 버전해서 내보내는 일. 어찌 보면 저비용 고효율이죠. 한국에서는 그 앨범 만들려면 거의 3천만 원, 4천만 원 드는 비용인데 300만 원, 400만 원이면 전도지 한 장을 만드는 케이스로, 그래서 크리스마스 때 그것을 보낸 기억이 있습니다. 그때 제가 발견한 것은 컨텐츠구나. 소통하기 위한 커뮤니케이션의 시스템을 만들어 가는 데 있어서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하구나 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되면서 되돌아보니까 한국의 문화사역의 대부분의 기반과 출발은 컨텐츠였던 거죠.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그 주찬양의 예수 그 이름이라는 그 앨범 하나가 고영원 형제가 만든 부흥이라는 앨범 하나가 한국 교회 한 영혼 그들을 바꿔놓기에 충분했다는 것들을 아마 우리가 다 공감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 콘텐츠는 콘텐츠 하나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콘텐츠가 발전하면 팀이 되고 그 팀이 활동하면 사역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일은 꼭 예술가가 아니더라도 선교사들이 이 방법만 알면, 그리고 제가 갖고 있는 자료들을 얼마든지 공유해서 각 나라의 크리스마스 앨범 그 나라 언어로 하는데 얼마든지 다국어 프로젝트로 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구나 하는 것들을 알게 됐습니다. 실예로 죽임당하신 어린 양 그 뮤지컬을 만든 친구들은 worship 댄스 팀이 됐고, 그 worship 댄스 팀은 계속 컨텐츠를 만들었고 베트남 교회 전도 집회 때 가장 많이 불려다니는, 그래서 선교사가 가서 어떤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현지 사역자들을 동역화하고 그들에게 무기를 줘서 그들이 복음을 전하게 하는 것, 저는 어떤 면에서 선교사는 매니지먼트 아닌가?
이런 생각들을 해보았습니다. 한 사람이 그 언어를 배우고 그 문장에 들어가서 옛날에는 그래서 그것에 들어가서 교회를 짓고 평생을 사는 일이지만 이제 미디어와 이 컨텐츠가 융합이 되면 얼마든지 새로운 접근에 젊은 사람들을 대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현지 교회들을 부욕해 할 수 있는 방법이 여기에 있구나 하는 것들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 소위 한국말로 하면 대박이 난 것은 혹시 여러분 원더풀 스토리라는 책을 아십니까? 혹시 모르시는군요. 아십니까? 네. 그 한 선교사가 그 성경 동화 책에 나오는 것 같이 한국의 그냥 그림 성경 이야기입니다. 그림 성경 이야기를 만들었고 이걸 어떻게 배포할까 고민하다가 제가 그 책을 저는 컨텐츠로 발견했고, 이 컨텐츠를 활용할 수 있는 캠프 프로그램을 만들자. 그래서 찬양 율동, 그 다음에 무언극, 그 다음에 이 책을 읽는 시간, 그래서 한 8시간의 프로그램을 돌리면 이 책을 한 권을 다 읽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교회 안에서 단기팀 프로젝트로 일을 진행하면서 굉장히 베트남에서는 단기 선교팀을 위한 아주 차별화된 현장성, 주체성, 그 다음에 끝나고 나면 이 책은 이 아이들에게 전해지고, 이게 종이가 딱딱해서 화장실에 쓸 수도 없거든요. 아주 애들이 처음 시골에 내려가면 처음 만나는 칼라 동화책인 거예요. 그것이 베트남에서 잘 돼서 캠프, 그리고 그 책은 현재 한 30여 개 나라로 번역됐고, 베트남은 그 책은 소수부족 언어로 번역돼서 지금은 굉장히 베트남에서 활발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책이, 캠프가 더 하나를 만들었는데 그게 웹사이트 안에 이제 이 컨텐츠를 만들고 우리가 만드는 교재로서의 계단 공과가 아닌 우리의 그 내용들을 이제 웹사이트에 만들어서 활용하는, 그래서 여러분이 치시면 원키즈 클럽을 치시면 거기에 베트남하고 한국어 나오는 자료가 웹사이트에 있습니다. 내년도에는 아마 전 세계에서 한 20여 개 국가의 선교사들이 모여서 이 원더풀 스토리 프로젝트로 이것이 또 어떻게 이 미디어 활용되어져서 기하급수적으로 확대해 갈 수 있는 선교 전략을 만들 건가, 그런 고민을 이제 하고도 있습니다. 아마 어저께 그런 어린이 찬양이나 이런 것들을 고민하신 분들은 그 안에는 굉장히 풍성한 자료들이 있고, 하지만 그것은 베트남의 케이스지 그것의 힌트를 얻어서 이제 그 나라에서 만들어가는 것도 선교사님들의 몫이 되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과정 속에서 컨텐츠 하나가 잘 만들어지면 굉장히 좋은 사역의 툴이 만들어지고 방법적인 것들이 해결이 되겠다. 이건 좀 새로운 차원의 어떤 선교의 방법이었습니다.
두 번째 제가 경험한 그 하나 또 성장 이야기는, 컨텐츠를 만들어도 그 컨텐츠의 그 인력들, 사역자들, 그리고 그들이 지속 가능한 사업을 확장시켜 가려면 이 부분에 있어서는 좀 더 체계적인 그 비즈니스 구조가 좀 만들어지면 좋겠다. 예배팀 하나가, 한국의 좋은 예배팀 하나가 베트남에, 다 우리가 이렇게 기대하잖아요. 선교지 그런 예배팀 하나가 오면 어마어마한 일을 할 텐데, 근데 그 친구들이 오기엔 너무 선교지 상황은 이렇게 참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예배팀을 오게 할까 고민하다가 학원을 만들어야겠구나. 하나님 인도하셨죠. 그래서 학원을 만들었고 그 학원의 비즈니스 구조를 통해서 지금은 몇 명의 사역자들이 와서 잡이란 구조를 통해서 하고 있고, 이젠 조금 문화예술 분야에 있어서는 이런 비즈니스뿐만 아니라 NGO를 두드리겠구나. 그래서 뮤직 포원이라고 하는 이제 NGO를 만들어서 정부로부터 등록을 했고, 그래서 코이카 사업이라든지 또 진흥원 사업이라든지 이런 사업을 통해서 일반적인 관계성 안에 접촉점을 마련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한국 교회 그 후원만 거기에 매달리는 것보다 스스로 선교사들이 그 정부 지원 사업에 ODA 사업이라든지 이런 민간 그 협력 사업에 대한 재정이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그것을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한 고민과 방법도 아마 제가 보기에는 저희는 좀 쉽지 않지만 다음 세대들은 이거 굉장히 중요한 툴이라고 생각해서 그런 일들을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요즘 저는 쓰리잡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학원 운영은 물론 제 아내가지만 저는 이제 공식적인 대표입니다. 저는 월급은 받지는 않지만 <laughs> 그 구조를 통해서 좋은 선교 툴을 만들고 있고, 그 또 하나는 세종학당 운영 요원입니다. 그래서 월급 받고 그리고 4대 보험을 갖고 있다고 자랑하고 있고, <laughs> 그래서 그 구조도 사실은 우리 선교사님들은 미처 생각하지 못했지만 앞으로 다음 세대들에게는 좋은 툴인 거예요. 제대로 이 한국어를 가르치고 한국 문화를 가르쳐서 저 같은 경우는 한 남부 도시에 대학과 파트너십을 갖고 사회적 국가, 사회적 공산사회에 저희가 지방으로 내려서 굉장히 어렵거든요. 거점이 돼서 거기서 그런 문화적인 접촉점으로 그들과 함께 어떤 생각을 나누고 준비를 하는 일들을 통해서 저는 NGO 사역이나 세종학당 사역으로, 또 다른 선교사는 저와 함께해서 또 선교 사역으로, 다양한 선교사들의 이제는 한 사람이 한 우물을 파는 게 아니라 함께해서 파이를 만들어서 그 파이를 나눌 수 있는 환경을 어떻게 만들 것인가. 제 오늘 이야기는 과거의 선교를 평가하자는 것도 아니고 미래의 선교에 대한 그림을 그리면서 다음 세대들이 올 것을 준비했을 때 이런 사역들을 후배들에서 만들 수 있는 환경들이 우리에게 너무 필요하지 않나. 우리 사역의 필요에 따라 너희들이 와서 돕고 헌신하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은 이젠 참 쉽지 않은, 그래서 이젠 공동분배가 중요한 세대거든요. 예. 제가 몇 분 정도 남았습니까? 혹시 지금 몇 시죠? 5분 남았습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통해서 이 문화예술 선교는 이런 컨텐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컨텐츠를 지탱해 갈 수 있는 인력풀을 위한 어떤 재정적인 그 선순환될 수 있는 구조가 이젠 좀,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교회를 중심으로 사역하는 곳은 이제 전 세계에 그리 많지 않습니다. 이제는 대부분의 국가가 창의적 접근 지역이기 때문에 그 지역에 어떤 좀 전략적인 구조를 만든다고 할 때 문화예술은 저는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 더 하나님께서 제가 관심을 갖게 한 부분은 베트남에서 이런 일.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이제 다음 세대들이 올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문화예술이라고 하는 분야들을 어떻게 선교계에 올릴 수 있을까. 그래서 이제 그런 고민 속에 이제 제가 이제는 이런 문화예술 선교를 각 선교사님들이 현장에서 일할 수 있도록 전문가들의 에이전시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다 한국의 기독교 문화 사역의 아주 중요한 핵심 멤버들과 함께 팀을 만들었고, 그리고 또 디렉토리라고 해서 전 세계에 지금 우리가 음악을 요번엔 주로 다루지만 음악, 미술, 연극, 또 NGO 다양한 분야의 문화예술로 일하는 분들의 자료들을 모아서 디렉토리로 만들기도 해서 3년 전 부산에서 했던 앵코이 대회 때 그것을 나눠드리기도 했었습니다. 또 그런 계기가 돼서 저희가 이제 2019년 그 한선지포 한국 지도자 선교 포럼에서 전 그 KWMA 사무총장님이셨던 <laughs> 갑자기 <laughs> 예, 조영중 사무총장님께서 그 실행위원회를 만드셨어요. 여러 가지 22개의 실행의 영역 중에 문화예술 영역이 채택이 됐고, 그 문화예술 영역 안에 현장 선교사선 저, 그 다음에 또 여러 한국의 문화사역자들이 함께 들어가서 함께 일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문체부 사업을 가지고 어떻게 일을 할까? 그래서 어저께 잠깐 보여드렸던 담쟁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이제 확대하기도 했었었고요. 그리고 그것이 또 계기가 돼서 이제는 각 선교지마다 거점 미디어 센터가 필요하겠다. 문화예술을 담고 선교의 그 나라의 역사를 담고 그동안 수고하신 선교사님들의 자료를 모아낼 수 있는, 그것도 영상으로 만들고 미디어로 만들어서 다음 후배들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는 이 구조가 이제 필요하겠다. 그래서 이 일을 위해서 한국의 여러 목사님들이 또 후원으로 만들기도 하고 또 체결을 맺기도 하고, 그래서 어떻게 이제 함께 할 건가. 그래서 오늘 이제 사례 발표 때 그 이야기를 나눌 겁니다. 제가 기대하는 것은 이제 어떤 다양한 플랫폼이 필요할 텐데, 이제 혼자 우물을 파는 것도 필요하지만 이젠 다음 세대들은 어깨를 나란히 하고 함께 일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 안에 전 세계에 적어도 한 나라에 한두 곳 정도는 이런 미디어를 전문으로 하는 그 센터가 있고, 그리고 그것은 다음 세대가 들어가서 일할 수 있는 장이기 때문에 이건 장기 선교사님들이, 선배님들이 그 환경을 만들어주는 건 중요한 역할 아닌가. 그래서 이 일을 어떻게 조직적으로 지원할 것인가, 이런 고민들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정들 속에서 저희가 생각하는 것은 앞으로 문화예술 선교 혹은 미디어라고 하는 부분을 가져갈 때 이 세 가지는 중요하겠다. 이제 문화예술인들을 소중히 여기는 어떤 그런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 도구로 쓰는 거 말고 그들과 파트너가 되는 방법이 뭘까? 그 한 사람이 어마어마한 파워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들의 예술성이. 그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 눈을 떠야겠다는 거고, 두 번째는 그들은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이 어떤 컨텐츠를 만들 것인가, 현장에 있는 선교사들이 현장에 필요한 것. 저는 최근 기도하는 것은 전 세계가 함께 쓸 수 있는 복음성가, 그 앨범을 들으면 주님이 떠오르고 그 앨범을 통해서 예수 만난 사람의 고백이 전해져서 전도지처럼 혹은 그 뭐라 그럴까요? 하여튼 이제는 CD를 못 나눠주지만 카톡이나 이런 걸 통해서 음원을 나눠줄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이 컨텐츠를 만들어서 각 나라로 언어로 만들어질 수 있다면 얼마나 멋진가. 전 이 컨텐츠를 생각할 때마다 뭘 생각하냐면 예수 영화 한 편이 한국 아니 세계 선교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친 것. 왜 그곳에 놀라운 비밀을 한국 교회는 왜 놓쳤을까? 그 어마어마한 문화예술의 자산을 갖고 있는 이 한국이 이제는 예수 영화와 버금갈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낸다면 이제는 이런 전문화된 시대로 가야 되지 않을까. 또 하나 고민은 선교 환경, 아까 좀 보여주십시오. 이 선교 환경은 저희 장기 선교사들의 몫입니다. 선배 선교사님 몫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와서 일할 수 있는 환경, 그들에게 기회를 주고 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주고 때로는 그 책임져 줄 수 있는 마음 가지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있다고 한다면 다음 세대로 선교가 계승되는 건 가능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끊어지지 않고.
그리고 결론적으로 그러면 이제 어떤 일이 필요할까? 그래서 생각하는 것은 어떻게 하면 인프라를 구축할 것인가? 한국의 문화예술하는 사람, 크리스찬들, 열방에 나가 있는 선교사님들, 또 미주 혹은 세계에 나가 있는 한인 디아스포라들이 어떻게 함께 할 수 있는 인프라를 구축할 것인가, 이 고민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복음의 핵심을 담은 컨텐츠를 만들 것인가, 그리고 이 두 가지를 활용할 수 있는, 협업하고 공유할 수 있는 플랫폼을 형성할 것인가. 이 이야기는 네 번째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주제 발표와 함께 사례로 나갈 예정입니다. 여기까지 간단하게 <laughs> 말씀을 드렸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제는 문화예술이 단기 선교팀이 가는 부채춤, 댄스 이 정도의 일회성 프로그램으로 여기지 않고 어떻게 하면 우리 선교지에서 문화예술을 하는 사람을 끌어내주고 또 그들과 한국의 문화사역자들을 브릿지해주고 그들이 놀 수 있는 터를 만들어 줄 것인가. 이제 이것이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일에 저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과제가 아닌가 하는 주제 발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